자, 찬송가 542장입니다. 542장. 자, 542장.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자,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오늘 하나님 말씀은 유다서입니다. 유다서. 유다서는 신약 성경 요한계시록 바로 앞에 있습니다. 자, 유다서. 자, 신약 성경 397면에 있습니다. 자, 요한계시록이 신약성경 제일 끝인데요. 요한계시록 바로 앞부분에 있습니다. 자, 유다서 1장 1절에서 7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자, 1절에서 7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자, 유다서 1장 1절에서 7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같이 읽겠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자, 유다서는 야고보의 형제였던 유다가 믿음의 형제에게 보내는 짧은 서신입니다. 한 장짜리 짧은 서신입니다. 이 편지를 받는 사람은 오늘 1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사는 성도들입니다. 그들에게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가 지금 꼭 당부할 말이 있어서 보내는 편지의 내용입니다. 이 편지를 쓰게 된 배경은 뭐냐면 이 편지를 받는 성도들의 삶에 가만히 들어온 몇 사람들의 안 좋은 영향력 때문입니다. 가만히 들어온 사람들이 누군가 하면 이 신학적인 그런 용어로 보면 영지주의자들입니다. 영지주의는 쉽게 말하면 영지주의라는 말은 영은 중요한데 영 외에 다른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서 영혼만 중요하고 영만 중요하고 물질은 악하다라고 하는 이원론적인 논리에 기초한 이단 사상이 바로 영지주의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영지주의자들이 예수님을 볼 때도 예수님의 신성만 강조하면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사역을 사시고 구속의 사역을 이루셨던 예수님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육체로 오신 것을 부인하는 사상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자체가 신이 아니다, 하나님이 아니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4절에 보면 이들에 대해 설명하면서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이렇게 사는, 이렇게 이런 주장을 하고 이렇게 사는 이유가 뭐냐면 영만 중요하고 육체의 삶은 중요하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육체의 삶을 사신 예수님이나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 그들에게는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영이 거듭나기만 하면 그것으로 충분하다는 겁니다. 영이 거듭나기만 하면 그 이후에 육체가 어떻게 사느냐, 이 내 영이 거듭나고 나면은 이 영을 담고 있는 이 육체는 껍데기이기 때문에 껍데기가 어떻게 사느냐, 어떤 영향을 받느냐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살도록 그렇게 만든다는 겁니다. 어떤 경우에는 두 가지인데, 어떤 경우에는 이 육체가 더 이상 쓸모가 없기 때문에 빨리 죽여야 된다라고 해서 집단 자살을 하든지, 아니면 이렇게 이 육체가 마음대로 살도록 그냥 육체의 방탕함으로 살도록 그렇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에게는 이 영만 거듭나면 중요하기 때문에, 영이 거듭나고 나면은 육체가 어떻게 사느냐에 대해서 별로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육체의 경건에 대한 이야기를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하면서 이렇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빛의 자녀를 살아야 된다 하는 그런 내용들은 별로 의미가 없다고 그렇게 치부해버립니다. 이 사상과 아주 유사한 오늘날 사상이 뭐냐면 바로 구원파 교리입니다. 이것은 우리를, 이 구원파 교리는 우리를 구원받은 사람으로 인식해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구원으로부터 철저하게 등 돌리는 생활을 하도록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게 구원파 교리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으로 당신 구원받았습니까? 라고 믿어서 구원 안 받았으면 구원받아야 천국 갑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맞는 말을 하는 것 같지만 그렇게 해서 구원받고 나면 이제는 구원받았기 때문에 당신이 어떻게 살더라도 무조건 천국을 간다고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구원받은 사람이, 구원받았다고 하는 사람이 이 땅의 삶을 때로는 이 육체의 이 생활을 위해서 때로는 거짓도 때로는 이렇게 사기도 치고, 그리고 교회를 안 나가는, 신앙생활 안 하는 그런 상황을 살아도 속 사람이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지금 교회를 가나 안 가나 별 의미가 없다라는 생각으로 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반대쪽에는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 땅의 삶을 살면 살수록 오히려 더 이 나그네 인생에 우리가 더 짐이 된다. 그래서 내가 의지하고 있는 모든 물질을 다 이 공동체 모임에 다 내려놓고 그리고 빨리 하나님 앞에 가는 게 좋다. 그리고는 집단 자살을 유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우리나라에서 구원파가 활동을 하면서 그렇게 이 집단 자살을 했던 그런 내용들은 오대양 사건이라든지 뭐 이렇게 그런 내용들은 있었는데, 그런 여러 내용들이 너무 사회적인 파장을 일으키니까 지금은 그 반대적인 내용으로 그냥 집단 자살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라는 쪽으로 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았다고 그렇게 확신을 주면서 그러면서 엉뚱하게 살게 만드는 그런 내용이라는 겁니다. 이 사상은 정말 아주 무서운 그런 우리의 생각을 지배하는 그런 이단 사상입니다. 그런데 이런 이단 사상이 교인들 안에 가만히 몰래 들어왔다는 겁니다. 여기 가만히 들어왔다 이 말은 느끼지 못할 정도로 아주 비밀리에 숨어 들어왔다라는 말입니다. 처음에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오면서 싸움을 걸면서 그렇게 들어온다면 신앙생활에 영향을 전혀 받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신앙생활 제대로 한다고 하는 사람은 이런 정도의 내용을 싸우면서 들어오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 난 신앙이 별로 없지만 그렇게 사는 건 말이 안 된다 라고 그렇게 하면서 거절할 겁니다. 그런데 뭔가 내하고 같은 신앙생활 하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런데 아주 친숙한 모습으로 다가오는데, 좀 더 신앙생활 잘하는 것처럼 다가오는데, 그런데 조금씩 자기의 이단 사상을 드러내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이런 영지주의 사상이 공동체 안에 몰래 들어와서 조금씩 영향력을 나타내면서 성도들의 생각을 조금씩 오염시키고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이게 조금씩 조금씩 이게 무서운 겁니다. 이단 사상이 처음부터 강하게 다가오면 그걸 받아들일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들어와서 조금씩 조금씩 움직인 것을 통해서 조금씩 받아들이다가 결국 전부를 내어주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이것을 알았던 이 야고보 형제 유다가 이런 이단 사상에 대한 강한 경계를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그래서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한 장짜리 짧은 서신이지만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이 편지에서 유다가 하고 싶은 말은 전체 중에서요, 딱 3절에 전체 핵심이 들어와 있습니다. 3절의 끝부분에 보면 유다가 하고 싶은 말 핵심 구절이 나옵니다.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 라는 겁니다. 믿음의 도를 방해하고 우리로 믿음 있는 자로 제대로 살지 못하게 하는 모든 도전들을 절대 용납해서는 안 된다. 싸워야 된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도, 우리의 믿음의 길을 위하여서는 힘써 싸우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가만히 들어와서 이미 성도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영적인 거짓들에 대해서 싸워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들과 싸우지 않으면 그것은 결국 우리로 하여금 끝에 가면 결국에는 그리스도를 부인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단 사상에 들어가면 이단들이 계속 교회 다니는 사람들 찾아와 가지고 이렇게 하나님 믿고 예수 믿는 걸 가지고 찾아오지만 끝에 가면 결국에는 예수를 믿게 하는 게 아니라 예수를 활용하는, 이용하는 교주를 믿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만희를 믿게 만들고 결국에는 어머니의 하나님 장길자를 믿게 만들고 안상홍 씨를 믿게 만들고 그리고 뭐 참부모라고 하는 문수명 씨를 믿게 만드는 그런 내용으로 결국 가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내용과 우리가 안 싸우면 이런 내용들을 가만히 들어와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대로 살지 못하게 만드는 이런 영적 영향과 싸우지 않으면 우리는 끝에 가보면은 엉뚱한 결론을 가게 된다. 우리가 이단이라고 할 때 이단이 무슨 말이냐면 끝이 다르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다를 이자의 끝 단자입니다. 그러니까 시작은 우리하고 믿음 똑같은 것 같은데 끝에 가면 끝이 다르다는 겁니다. 끝에 가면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는다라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아니라 이 마지막 선지자라고 하는, 아니면 마지막 예언자라고 하는 이 교주의 말을 믿어야 구원받는다. 마지막 이 계시의 말을 믿어야 구원받는다. 이 말대로 살아야 구원받는다. 이렇게 한다. 그래서 집집마다 다니면서 그렇게 합니다. 이단들이 왜 집을 예수 믿는 사람 집집마다 찾아다닌가 하면 그렇게 안 하면 자기도 구원 못 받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렇게 교리를 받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것들과 우리는 싸우지 않으면 결국에는 우리가 그렇게 전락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싸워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런 이단뿐 아니라 삶의 내용 속에서 가만히 들어와 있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내가 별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그런 순간에 내 삶의 영역에 조금씩 조금씩 들어와서 내 영적인 삶을 조금씩 바꾸는 그런 내용들이 있다는 겁니다. 내 삶이 영적으로 조금씩 무뎌지게 만드는, 말씀 읽는 것보다는 다른 것을 하게 만들고, 기도하는 것보다는 다른 것을 찾게 만들고. 그래서 2026년 한국교회 트렌드라는 이 내년도를 바라보면서 한 달 전에, 한 달 반 전에 책이 나왔는데요. 그 한국교회를 바라보면서 내년 2026년도의 키워드 10가지를 이야기하는 중에 그 중에 하나가요, 무속에 빠진 그리스도인이라. 한국교회 그리스도인들 중에서요, 무속에 빠진 그리스도인이 엄청나게 많다는 겁니다. 그게 왜, 무속에 왜 빠지냐? 거기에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사람이 왜 점치러 가고 무당을 찾아가느냐? 그게 이 설문조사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요, 기도하면 즉각적인 답은 없는데, 그런데 기도를 계속했는데 답이 별로 없고 그냥 하나님께서 계속 기다리라 그러고 이렇게 막연한 말씀에 이런 인도함이 있는데, 그런데 무당을 찾아가면 찾아가서 독채를 딱 주고 나면 바로 그 자리에서 답이 딱 나온다는 거예요. 무당이 아, 이렇게 부적을 써줄게, 이거면 된다, 이런 말로 답을 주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답답한 마음이 있는 사람들이 즉각적인 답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무당을 찾아간다는 거예요. 뭐 얼마 전에 뭐 예능에 나오는 그 내용에서 이렇게 예능에 나오는 뭐 연예인 그 부모도 독실한 기독교인인데 예능에 계속 초대돼서 나오다 보니까 거기서 뭐 그 프로그램 진행하는 중에 때로는 뭐 이렇게 술 먹는 장면도 나오고, 그러다가 거기서 아, 나는 교회 다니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점치는 거 안 한다, 나는 안 한다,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 그 참여해요. 참여하고 난 다음에 끝나고 난 다음에 그 말이 아, 이걸 보기를 잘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다른 거기 MC가 하는 이야기가, 아니 어머니 교회 다니면서 안 본다더니 뭐 보고 난 다음에 잘했다고 이야기합니까? 하면서 하니까 그냥 허 웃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 장면을 딱 보면서요, 이게 한국 교회 그리스도인의 많은 부분의 한 이 작은 그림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안 한다 안 한다 하지만 실제로 마음이 급해지고 또 이렇게 뭔가 남들 하는데 뭐 나만 이러다가 한번 딱 해보고 나면 거기서 나한테 즉각적인 답을 주고 좋은 답을 주면 아, 이것도 괜찮구나, 이것도 뭐 괜찮네, 이런 생각으로 다음에 또 그 길 가게 된다.
그래서 한국교회 상당수가 지금 무속에 지금 끌려가고 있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회의 비율보다요, 지금 목회자의 비율보다 지금 무속인의 비율가 10배로 많다는 거예요. 그 10배로 많은 200만 명이 넘는 그런 무속인들이 있는데 그 무속인들 중에 20%가 타켓을 누구로 잡고 있는가? 기독교인을 잡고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은 기독교인이 그만큼 이용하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삶에도 가만히 들어와 있는, 조금씩 조금씩 들어와서 우리의 삶을 내어준 그런 내용들만 기도 안 해도, 또한 말씀을 안 읽어도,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려고 애를 안 써도 우리가 쉽게 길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보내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며 멋지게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게 살아갈 의욕도 없고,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내용보다는 다른 방법으로 사는 게, 뭐 돈을 사용하고 사람을 이용하고 아니면 어떤 것을 활용하는 게 훨씬 더 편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우리의 삶에 가까이 들어가는 게 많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살라고 우리를 부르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 속에서 믿음의 도를 지키며 믿음을 지키며 세상에서 거룩한 믿음의 용사로 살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는데, 그런데 그런 삶을 위해서는 우리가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영적인 싸움을 싸우는 그런 마음으로 말씀을 읽어야 되고, 영적인 싸움을 싸우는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우리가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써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곧 없어질 나그네의 삶입니다. 가만히 들어온 자가 주입해 준 이 땅에서 우리가 영원히 살 것 같지만 영원히 살지 않습니다. 때가 되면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날, 내 코에서 호흡이 끝나는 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그 끝날에 우리가 부끄럽지 않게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는 오늘이라는 시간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부정한 삶과 불신의 삶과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부정직한 삶, 그리고 불성실한 삶, 불의와 우리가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타락한 이 윤리, 타락한 도덕, 타락한 성윤리, 이런 것들과 싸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우리가 살아야 될 삶의 내용들을 우리의 마음속에 기준으로 붙들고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대로 우리가 싸우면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명대로 살지 못하게 하는 세상의 나쁜 사상과는 절대로 타협하지 않으면서 싸워야 합니다. 그래서 싸워서 이겨내야 합니다. 싸워서 하나님 기뻐하실 승리의 그런 삶을 살아야 우리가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는 영광스러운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도 유다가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믿음의 도를 위하여서 싸우라 라고 이야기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오늘도 기억하면서 오늘도 믿음의 길을 위해서 하나님 내가 달려가길 원합니다. 그런 믿음의 결단 가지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셔서 오늘도 가만히 우리에게 들어와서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아버지 흐트러지게 만드는 하나님 세상적인 유혹거리 앞에서 하나님 마음을 내어주지 않게 하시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의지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